교회라는 헬라어 에클레시아는 세상으로부터 불러낸 공동체, 구별된 공동체라는 뜻입니다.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과는 다른 삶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검단에 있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오늘은 정한 동물과 부정한 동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을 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짐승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 돼지는 굽이 갈라져 쪽발이로되 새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주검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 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라. 아멘. 사람이 어, 무엇을 먹고 사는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어, 영양학적인 관점에서도 그렇고요. 위생적인 관점에서도 그렇고 또 인류애적인 관점에서도 어, 무엇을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겠는데요. 특별히 요즘에 너무 어, 야생동물을 먹어 치우는 문제 때문에 이 코로나까지 오게 된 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주는 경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 다 나오진 않지만 뒷부분에 보면 이 새에 대해서 어, 먹지 말아야 될 새에 대해서 박쥐도 나와 있거든요. 참 성경은 어, 이렇게 미리부터 우리에게 이러한 어, 경고를 준 것이 참 신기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가 박쥐를 먹으면서부터 시작을 했다고 어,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정한 음식과 부정한 음식을 나누는 어, 그러한 기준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무엇이 정한 음식이고 무엇이 부정한 음식인가, 그리고 왜 그것은 정한 음식이고 왜 그것은 부정한가에 대한 그런 기준들이 어, 궁금할 것입니다. 당연히 신학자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했고요. 어, 많은 목사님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고 생각을 했는데 어, 두 가지 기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위생적인 의미입니다. 어, 정말 그 부정한 동물들은 실제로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을 것이다. 뭐 간혹 돼지가 들어간 부분도 그렇고요. 우리가 예전에 돼지고기는 꼭 익혀서 먹어야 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돼지가 들어간 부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 봤을 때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은 위생상 문제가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그런 위생적인 관점이 있습니다. 어, 또 두 번째의 관점은 영적인 의미인데요. 그것은 그 동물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영적으로 어, 생각해 볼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 동물들이 어, 살아가는 그 모습들을 잘 살펴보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배우고 교훈을 받아야 할 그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위생적인 의미나 영적인 의미나 어, 명확하게 어떤 것이 맞다, 어, 하나님이 이렇게 그것 때문에 했다라고 말하기는 어, 사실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하지만 오늘은 우리가 그래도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영적으로 교훈을 얻고자 제가 이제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과 좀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기 원하는데요. 어, 오늘 정결한 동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정결한 동물은 삼 절에 보면 어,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네, 굽이 갈라지고 새김질하는 것을 먹으라, 이렇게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성도는 어, 구별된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불러, 불러서 세상과 이렇게 갈라진 그런 구분된 그런 공동체라고 볼 수 있는데, 굽이 갈라졌다라고 어, 하는 의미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만큼 세상과 구분되고 어, 세상과 다른 어, 그런 어떤 양쪽 갈래의 뜻을 음, 뜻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새김질을 한다고 하잖아요. 어, 동물이 이렇게 되새김질을 하는데 먹는 것을 또 다시 어, 되새김질해서 먹는 그런 동물이, 어, 동물이 먹을 수 있는 동물인데요. 그런 어떤 새김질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김질하는 그러한 어, 영적인 교훈을 우리가 본받아 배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곱씹어서 오늘도 이렇게 큐티하는데 오늘 우리가 묵상을 하고 또 성경을 읽고 또 설교를 듣고 그러면서 우리가 계속 말씀에 대해서 끊임없이 되새김질을 할 때 우리가 말씀의 깊은 의미를 다 깨닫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되새김질하라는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또 구 절 말씀에 보면 어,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물고기가 음, 지느러미가 있고 그리고 비늘이 있는 것만 먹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이 없는 것들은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어, 이 지느러미는 어, 물속에서의 그 방향을 방향을 잘 잡아주고 또 추진력, 어, 빨리 그 어떤 물도 거스를 수 있는 그런 방향과 추진력을 잡아줄 수 있고요. 비늘어미, 이 또, 어, 이 비늘은 물고기를 그 물 속에서 그 물고기 개체가 잘 보존되도록, 어, 물 속에서 살지만 그 물속에는 여러 이물질들이 들어오지 않고 자기를 잘 보존하도록 비늘이 어, 몸을 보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교훈은 지느러미는 어, 세상의 그 거센 물새를, 물살을 우리가 뚫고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동력, 그리고 세상과는 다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방향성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 물결에 휩쓸려 내려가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사람들이 되길 바라고, 정말 그 방향들을 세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물길과는 다른 방향으로 잡아나가게 되시길 바라고, 그리고 그것을 뚫을 수 있는 힘들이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비닐이라고 하는 것은 물 속에 살지만 그 물에 동화되지 않는 힘인 것이죠. 여러분들이 어, 세상과 나와서 따로 우리가 교회가 산 속에 있지 않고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만 모여 사는 것이 아니죠. 우리는 세상 속에 섞여 삽니다. 세상 속에 살지만 그렇지만 세상에 물들진 않는 것이죠. 어, 비닐은 우리에게 그런 교훈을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요셉이나 다니엘이 위대했던 점은요, 특별히 다니엘은 그 바벨론과 페르시아에서 총리를 하면서 그 수많은 세상의 물결이 그들을 휘몰아쳐 왔지만 어, 때로는 이름을 바뀌고, 바꾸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세상 물속에서 마치 이 기도의 비닐을 늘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죠. 그래서 세상에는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그 바벨론의 문화, 그 바벨론의 우상들에게는 물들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자기의 신앙을 세상 속에서 온전히 지키는 것이죠. 여러분이 여러분의 직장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을 지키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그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섞여 살면서 여러분의 신앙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 물고기를 통해서 그러한 의미를, 비닐 있는 물고기, 지느러미와 지느러미가 있는 물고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런 세상과는 반대 방향으로 살아가며 세상과 물들지 않는 그러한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되겠다라는 귀한 교훈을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이집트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셨죠. 왜냐하면 본인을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삼기 위해서 불러내셔서 어, 하나님은 가나안을, 어, 가나안 땅으로 광야를 지나 인도하셨습니다. <coughs> 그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 가운데서 불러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성도, 이 성도라고 하는 말은 구별된 사람이다 라고 하는 뜻이죠. 따로 구별되어 불러내었다 이런 뜻입니다. 교회도 역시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는 세상으로부터 불러낸 구별된 공동체라는 뜻입니다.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과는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세상과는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구별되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 속에 살지만 구별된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어울려 살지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독특성으로 구별된 그러한 사람들이 되셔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서 구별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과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여러분, 목적이 달라야 됩니다. 세상과 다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른 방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법과 우리가 하는 방법은 달라요. 우리는 기도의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배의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이라고 하는 명확한 기준, 명확한 방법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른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기도가 능력이고 하나님이 능력이고 우리의 믿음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능력이 되어 우리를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과는 전혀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을 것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여러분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능력입니다. 하나님을 굳건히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역시 세상과 다른 무엇을 가지고 있을까요? 세상과 다른 기쁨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뭔가 좋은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술을 먹거나 뭔가 자기의 기분을 좋게 하려고 여러 가지 세상적인 방법을 동원하지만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마음 가운데 흘러넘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항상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이 속에서 기쁨의 샘물이 흘러넘치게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기쁨이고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기쁨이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고 우리가 정말 주님과 독대하여 드리는 그 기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기쁨이 됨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다른 목적 가지고 살아갑니다. 다른 방법으로 살아갑니다. 다른 능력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세상이 알 수 없는 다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세상과는 다릅니다. 같지 않습니다. 우리는 구별되고 구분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세상과 다른 기쁨 속에 살아가시는, 세상과 다른 능력으로 살아가시는, 세상과 다른 방법과 목적으로 살아가시는 그런 귀한 삶이 되어서 세상과는 구별되어지는, 세상이 알 수 없는 그 놀라운 능력으로 항상 승리하는 귀한 삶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세상과는 다른 구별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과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과 다른 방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방법이 하나님 우리의 방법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과 다른 능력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능력입니다. 기도가 능력입니다. 믿음이 능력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주님이 나의 기쁨, 영원한 나의 기쁨이십니다. 주님만이 내 마음을 만족해 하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큰 기쁨을 믿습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기쁨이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힘이고 주님께 기도하는 것이 내 영의 큰 만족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세상과 구불, 구별되어 세상과 다른 독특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